<laughs> 자, 순간적으로 트름 나올 뻔해갖고 <laughs> 아니 죄송해요. 제가 오늘 뭐 하려고 하냐면 알바 좀 뛰려고요. 왜냐면 이 최근에 메이플 하면서 제가 에테르네리죠. 에테르 하다가 개망해서 많은 돈을 날렸죠. 근데 그걸 또 여기서라도 땡겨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오늘 직접 올라가서 일을 하고 이 돈도 벌고 또 어떤 일을 하는지 보여드리고 이 전 타임에 얼마 벌었는지 바로 보러 가자. 그게 솔직히 제일 궁금해. 아, 여러분 얘기 안 했던 게 있는데 보신 분도 계실 수도 있어요. 보시면은 우리 포토존 하나 있거든요. PC방에 웬 포토존이냐 이럴 수 있는데 팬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일반 분들께서 이제 또 매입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잖아요. 귀염귀염하지 않나요? 그래서 이렇게 지금 뭐 단풍나무 같은 이런 배경도 있다 정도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? 말없이 들어가냐고요? 여기서부터는 이제 제가 사장이라서요. <laughs> 갑질해야죠 이제. <laughs> 갑질하러 왔습니다. 아니 죄송해요. 미안해요 미안. 이거 이렇게 찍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.
논란.
네. 자, 이제 들어왔는데 여러분, 근데 지금 할 건 없는 것 같아요. 일단 개꿀. 네.
일부러 꿀 빠는 시간에 출근하신 거 아니에요?
맞는데요? <laughs> 일단 우리 그래도 직원분들도 같이 일할 건데 그럼 잠깐 와줄 수 있어요? 어때요? 지금 이제 여기 제가 오기 전에 좀 바빴어요?
아, 네, 좀 바빴어요.
얼마나 바빴어요?
아, 계속 주문 들어와고 이제 조금 안 들어와요.
아, 개꿀인데?
오시자마자.
아, 오자마자요?
네.
이런 게 타이밍이 난 거예요. 뭐 인생은 타이밍이거든. 일도 타이밍이야. 돈도 벌고 또 어떤 일을 하는지 보여드리고. 할 일 있나요?
아, 할 일이요?
네.
지금 쓰레기 버리려고 했거든요, 저.
잠깐만, 내가 웃긴 게 사장이 할 일 있나요? 라고 물어보기 더 웃겨. 아, 너 지금 알바예요. 예.
아, 진짜요?
예, 알바라서. 예.
빨리 시키세요. 시키고 있어요.
아, 네.
감히 시킬 수 있겠어요?
아,
아, 감히 시킬.
어.
<laughs> 이거 어떻게 쓰레기 정리 좀 할까요?
버리고?
아, 이거 버려야 돼요?
네.
아, 제가 버리고 올게요, 그러면은.
아, 진짜요? 아, 제가 갔다 와도 되는데요?
아, 제가 갔다 올게요. 아, 왜 그러세요? 그렇게. 근데 이거 진짜 대본 아니거든요? 할 일을 만들어주네? 아니, 진짜 이거 대본 진짜 리얼리티예요, 이거 지금. 아, 고마워. 갔다 올게요. 네. 같이 가는 거 아니에요?
쓰레기로 버리러 가는 데가 멀어요?
아, 지하 2층인데 꽤 멀긴 해요. 그래서 이런 건 또 사장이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? <laughs>
오늘 컨셉이 가식이에요?
저 원래 이렇게 버려줘요, 진짜. 그리고 제가 일하는 건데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? 가식이 아니고 진실이에요, 이거는. 진실된 모습. 예. 오자마자 쓰레기 버릴 줄 몰랐다. 우샤!
이것도 찍나요? 아니. 리얼이네, 이거. 글로그 리얼이었네. 이거 혹시 장사의 신 찍은 거 아니죠? 장사의 신 나오신 것 같은데? <laughs>
키 큰 분이 싱겁지 않게 아주 꼼꼼하네.
네? 아유, 당연히 꼼꼼해야죠. <laughs> 고생하세요. 칭찬받스.
다음 할 일은 뭔가요?
다음 할 일이요? 이제 다음 할 일은 가서 시키는 거 해야죠, 뭐.
사장 맞?
아니, 이거 지금 시켰잖아요, 지금. 그러니까 시키는 거 해야지. 진짜 이 시킨 것 같은데? 원래 보통 인수인계 넘기긴 하는데, 아, 좋아요. 네. 이렇게 직원을, 아니, 사장을 시켜주는 게 얼마나 좋습니까? 그만큼 터울이 없다.
사장의 권위가 없는 건 아닌가요?
무슨? 안 되겠어. 가서 안 되겠네요. 혼내줘야겠네요. 다 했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아, 별 말씀을. 네. 아니, 앞전에 인수인계가 안 됐었나요?
아, 네.
아, 안 됐어요?
네.
아, 그래서 이렇게 된 거구나.
그래서 소스가 안 채워져 있어가지고, 네, 조금 바빴어요.
아, 소스 채웠어요? 아, 그렇겠네. 앞전이 그 알바가 누구냐면 텐서님이거든요. 인수인계하는 런애 때. 아, 자리 정리할 시간이네.
그걸 왜 카메라 눈치 보고 얘기하세요?
네? 아니, 아, 여기 모니터 본 거예요. 모니터 보면은 <laughs> 아니에요. 여기 모니터 보면 자리 정리할 시간이라고 여기 보여요, 여기 이렇게. 저게 이제 치워달라는 뜻이에요. 네. 어떻게 한번 치워볼까요?
아니, 그 장패드 얘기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.
왜요?
왜 이렇게 더럽냐고.
장패드 이거 빈티지예요. 여러분, 이게 장패드가 또 이게 더럽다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. 근데 이게 더러운 게 아니고 빈티지거든요. 그래서 한번 저희가 이제 오픈 전에 세척하고 그 다음에 다시 새로 깔아놓은 그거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바빴다고 하는데 시간이 있거든요. top 3 정도 시간을 볼 수 있는데 과연 메이플은 몇 시간인지 원탑인지 볼게요. 와, 딱 보면은 리그 오브 레전드가 1등, 메이플 2등, 그 뒤에 발로란트. 이 정도면 메이플 클래스 있는 거거든. 네. 밥은 먹었어요?
네, 먹었어요.
뭐 먹었어요?
그냥 핫도그 하나 먹었어요.
핫도그 하나?
네.
근데 여기 핫도그가 맛있기는 해. 네, PC방 핫도그가.
그래서 오늘 얼마나 벌었나요?
아, 오늘 번 금액이 60만 원 넘어가고 있습니다.
그거 확인해 보기로 했잖아요.
이건 나중에 이제 컨텐츠 또 쓸 거니까 뭘 얼마 벌었는지 또 궁금해 하시니까. 뭔가 할 일을 다 해놓으니까 지금 이제 딱히 할 게 없네? 음식이 좀 들어오면 딱 음식하면 좋은데, 그쵸? 지금 근데 음식이 딱 안 들어올 시간일 수밖에 없는 게 5시, 6시, 7시. 이 시간대 딱 그때 주문이 폭주하고 그 다음에 야식 시간이 11시, 12시, 1시. 딱 그때 확 들어왔다가 이제 딱 안 들어올 때가 딱 이 타이밍이야. 네, 그래서 지금이 휴게 시간 느낌이죠. 그래서 제가 출근 너무 잘한 것 같아요. <laughs> 참, 아니, 주문 들어왔다. 근데 이 소리가 솔직히 상품 주문 들어왔습니다. 이 소리가 주문 안 들어왔는데도 막 들리지 않아요? 그쵸? 그쵸? 네, 그쵸? 맞아요. 저 설거지다 보고. 자, 주문이 들어왔습니다. 아메리칸 칠리 핫도그, 순살치킨 꼬치, 매콤. 가죠. 이거지. 기름도 마침 또 오늘 갈았네요. 저희가 기름 가는 날이라서 이 시키신 분은 지금 제일 지금 좋은 기름 드시는 거야. 뭐야? 시킨 게 푸아님이에요? 그 어째 카메라를 들고 있더라 이걸. 그래서 씨, 거기에 뭐라 써있는지 알아? 메시지에다가 사주세요 응애 하길래 어떤 사람이지? 이걸 왜 사달라고 하는 거지? 이러면서 왔는데 씨. 네, 맛있게 드세요. 촬영하셨으니까 또 드셔야지. 괜찮죠? 코코팜 요구르트 제가 할게요. 67번. 아니, 코코팜도 많이 드시더라고요, PC방에서 의외로. 네, 주문하신 음료 드릴게요. 네, 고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몇 시죠? 시간이 지금? 9시 5분입니다. 원래 9시가 되면 딱 정확히 해야 되는데 5분 늦었거든요. 뭐냐면 소등을 해야 돼요. 딱 이렇게 또 분위기가 달라져요, PC방에. 딱 불 꺼드리면 이제 이 분위기가 달라지면서 전 퇴근합니다. 바이. 네? 아, 저로 퇴근해야 돼요. 그 경민 씨 고생했어요. 저 퇴근할게요. 네. 일단 어서 오세요. 반갑습니다. 그라. 아니, 오늘 바로 막 전에 글로그 찍고 왔거든요, 여러분. 알바 오늘 알바 글로그 찍었다. 알바 글로그? 알바 했는데 지금 딱 표정 보이지 않냐, 여러분? 존나 힘들었어, 진짜. 와. 라고 하고 싶지만 원래도 좀 바빠야 되는데 이상하게 딱 내가 오니까 딱 끊겼다더라고. 그래서 좀 꿀 빨다 왔어. 돈 벌라 이랬는데 아쉽게도 꿀 빨다 왔다. 다음에 바쁠 때 한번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려고.